이인은 한번 죽였던 몽우를 이번에는 기필코 지켜주려 합니다. 한편 유연보는 자신을 무시하는 몽우에게 앙심을 품게 되는데, 몽우를 직접 마주한 유연보는 희수임을 알아보고 그녀를 압박하려 합니다. 하지만 마침 등장한 이인은 유연보의 말을 무시해버립니다. 그럼에도 유연보는 포기하지 않고 기대령의 정체를 밝히려 하는데요. 그가 여기저기 쑤시고 다니는 바람의 조정은 또 한 번 술렁이기 시작합니다. 그 가운데 이인은 문성대군을 능행에 동행시키려 하는데요. 다들 이를 문제 삼으려 하지만 그 누구도 선뜻 이인의 뜻을 꺾지 못합니다. 한편 유연보는 희수를 손봐주기 위해 군사 하나를 사주하게 되는데요. 이 일로 희수는 큰 위기에 처하게 되지만 결정적 순간에 이인이 그녀를 구해주게 됩니다. 하지만 희수는 칼에 베인 상처로 피를 보이게 되는데요. 이를 보게 된 이인은 펄쩍 뛰며 어의를 부르게 되지만 여자임이 드러나게 될까봐 치료를 거부하는 희수. 곤란한 상황에 처한 희수를 때마침 명화가 달려와 도와주게 됩니다. 그 가운데 이인은 희수에 대한 속마음을 결국 드러내고 마는데요. 이 일로 이인이 남색이라는 소문이 퍼지고 왕을 지키려는 이들이 몽우를 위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